수많은 리뷰 언제 다 읽고 계실 건가요? 제가 간단히 정리해드립니다. 가난해지는 쇼핑은 이제 그만하고 삶이 풍족해지는 쇼핑을 도와드릴게요. 쉽고 편하게 구매만 하시면 됩니다. 5위입니다. 모터리언 프리미엄 팔걸이 쿠션으로 편안함과 수납 공간을 동시에 47% 할인된 20,800원에 만나보세요. 39,800원 상당의 프리미엄 쿠션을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독일 기술력으로 탄생한 차량용 캠핑 냉장고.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시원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누리세요. 승용차, 화물차, 가정 어디든 간편하게 사용 가능한 6L 미니 냉온장고를 지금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찬바람에도 끄떡없는 오토바이 방한커버 80% 놀라운 할인으로 10,900원에 만나보세요. 방수, 방한, 보온 기능의 기모 안감까지 안전하고 따뜻한 라이딩을 위한 필수템입니다. 2위입니다. 모토울프 조절식 컵홀더로 오토바이와 킥보드를 더욱 편안하게 즐기세요. 30% 할인된 가격으로 7,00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조절식 디자인으로 음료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1위입니다. 쏘나타 디 엣지 DNA에 딱 맞는 주파집 핸드폰 거치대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7% 할인된 가격으로 무선 충전 기능까지 누려보세요.